Yo, what's up? 제 친구들의 제이슨쌤이야. 자, 오늘은 유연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. 자, 유연성. 가장 키포인트가 어디에 있느냐? 바로 골반에 있다. 자, 유연성 바로 골반에 있는데 왜 골반에 그 키포인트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할 테니까 이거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는 내용이야. 너희들 들으면은 바로 확 와닿을 내용이니까 유연성 안 되는 친구들, 골반에 힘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지금부터 잘 들어.
자, 오늘은 좌전굴을 할 때 너희들이 가장 먼저 집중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 거야. 자, 허리를 쭉 펴고 상체를 하체로 내려갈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허리 밑이야. 즉, 골반과 기립근 있는 쪽. 골반과 허리 밑부분에 힘을 주고 배꼽에서부터 쭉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좌전굴을 못하는 친구들을 보면 허리 밑에서부터 접히는 것이 아니라 머리만 들이다 밑으로 내리려고 한단 말이야. 몸의 중심이 제대로 접히지 않았는데 머리만 밑으로 내려간다? 넌 지금 허리를 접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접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선생님처럼 영상에서 보이시다시피 배꼽을 허벅지에 붙인다라는 생각으로 허리 밑부분부터 쭉 내려가서 골반과 기립근에 힘을 주며 상체를 하체 쪽으로 쭉 접으려고 해야 된다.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. 골반이랑 허리 기립근에는 힘을 주고 골반과 기립근에 힘을 주지 않으면 가장 많이 내려간 곳에서 버텨야 될 거 아니야. 왜? 손은 어차피 그 발을 쭉 앞으로 밀기 때문에 발목을 계속 잡아줄 수가 없어, 손으로. 그렇다면 손을 뗐을 때 너희들이 최고로 내려간 지점에서 그 자세를 버틸 수 있는 힘. 그게 바로 골반과 허리 기립근의 힘이야. 알겠어? 그래서 오늘부터 좌전굴을 연습을 할 때 허리 밑에서부터 배꼽을 허벅지에 붙인다라고 생각하면서 골반과 기립근에 힘을 주고 손을 앞으로 쭉 뻗는 그 연습을 해야 돼. 처음에는 햄스트링도 쭉 아플 테지만 이겨내서 골반과 허리 기립근에 힘을 주고 상체를 쭉 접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오늘부터 시작해야 된다. 유연성.